안녕하세요. 기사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그룹 워너원의 멤버들이 공식 활동 만료 이후 속속 개별 행보를 시작하며 진짜 도전에 나섰습니다. 워너원은 지난달 삼십일일 엠비씨의 연말 가요 프로그램 가요대제전 일정을 마지막으로 활동을 종료했습니다. 팀으로서 활동을 마친 워너원 멤버들은 원래 소속사에서 개별 활동 준비가 끝난 멤버들을 중심으로 근황을 전하며 제이의 도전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공식 활동이 종료되자 개인 인스타그램을 개설한 강다니엘은 계정을 만든 지 열한 시간 삼십육 분 만에 백만 팔로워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가장 최단 시간 돌파한 기록으로 기네스북에도 등재됐습니다. 이어 윤지성과 박지훈도 인스타그램 계정을 개설해 팬들과 한층 가까워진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또 팬카페가 개설된 지 하루 만에 오만 명을 넘긴 멤버도 있습니다. 김재환의 소속사 스윙 entertainment는 구일 김재환의 팬카페를 개설했습니다. 팬들은 뜨거운 관심을 보냈으며 십일 오전 기준 가입수 오만 천 명을 넘겼습니다. 배진영은 소속사인 씨나인 entertainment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지난 팔일 근황이 담긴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배진영은 능숙한 스키 실력을 자랑하면서 스키장 눈 위에 팬덤 워너블의 이름을 적어 남다른 애정도 드러냈습니다. 큐브 entertainment 소속의 대만인 멤버 라이관린은 중화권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 웨이보 개설해 하루 만에 백만 팔로워를 모았고 지난 팔일부터 중국 베이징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리더 윤지성은 뮤지컬 그날들 출연 확정 소식과 함께 이월 솔로 활동을 전했습니다. 황민현은 기존 소속 그룹인 뉴이스트로 합류하며 하성운은 그룹 핫샷에 합류할지 솔로 가수로 나설지 논의 중입니다. 이대휘, 박우진은 오는 사월쯤 같은 기획사 힙합 듀오 엠엑스엠과 함께 새 보이 그룹으로 데뷔할 전망입니다. 옹성우, 라이관린은 각각 드라마로 복귀합니다. 오늘의 인기 기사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